전설의 투두님은 뭐 하시나요?
네? 뭐라고요?
전설의 갓크올 투두님.
<laughs>
쿠올님 듣는 거 알고 있는데 왜 말을 안 해요? <laughs>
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갓.
갓님, 갓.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와, 아이스님이 위도우 하면 위도우 대전 벌어지겠는데?
빙도우.
원탱이에요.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뭐가 탱했어요 대체?
태하면 안 되는군요.
아, 진짜 눈치가 없어.
아, 죄송, 죄송.
<laughs>
보여드림.
쿠올님 지금 막 암 걸리신 듯 속으로.
치유의 물결, 가동.
간다, 옴닉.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뭐야. 존나 아프네.
어이구, 내가 죽겠다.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게 먹힌다고?
아, 싫어.
오네, 아픈 거. 여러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요.
아이고, 내가 딸리겠다.
라인 들어왔네요. 어, 나 왜 이러지?
저게 파라만한 캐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궁 있어요.
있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저도 궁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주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저 따라주세요.
제가 왔어요.
안 좋은데?
앙. 상진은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케어 들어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뒤 9천 나온 거 실합니까?
제가 함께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허?
뭐야 저거?
어허? <laughs> 역행이 빠졌다는 걸 까먹으셨나봐요.
아, 아, 자리야 케어 받았다.
제가 벽 뒤에 있었는데 벽이랑 저 사이 꼈어요.
어?
와, 자리 언제 올라왔지?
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케어를 받는다.
아, 자리야 딸핀데.
가게피 진짜.
라인 빠졌어요. 가격비 없네.
공 다시 돌아요?
절 믿으세요.
방금 빠졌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모여서 죽으시면 살려드림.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laughs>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많이 잘랐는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
치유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님 죽으세요, 그냥.
어, 이렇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와, 아나 개피해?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제가 여기 있어요.
석양, 정면.
왼쪽 개피? 아, 너무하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코아 이제 돌아요.
계속 연결 중이에요.
아! 1인궁이라니 너무하네.
자리야 딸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저희 너무 먼데? <laughs> 힐러 없어요, 거기. 버티실 수 있을 만큼 버티셔야 돼.
트레 개피?
아!
제가 돌봐드리죠.
힐러 도착.
와, 이게 먹힌다고? <laughs>
대박.
아, 됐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아시티온이 캐리한다.
절 믿으세요.
치유의 물결 계속 움직입시다.
응?
어? 음? <laughs> 음?
뭐야, 어디서? 뭐야?
아.
호그가 나왔나요?
호그한테 끌렸어요.
아, 젠야타.
아.
호그 젠야타. 오, 대박.
아, 끌렸다.
두 명이나 죽었네?
와, 너무 욕심 부렸나?
세 명.
<laughs>
저희 다 떨어져서 죽었어.
위도 나왔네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알겠습니다.
와, 잘 쏜다.
적을 공격해.
<laughs>
잘 쏴. 와.
자리 잡고 쏘네요.
연결을 유지합니다.
1층. 위도우 1층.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우 궁.
방벽 드렸음?
나이스.
나이스! 라인 먼저 물어줘요.
하나 뺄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파라고 좋았다.
나이스.
제가 곁에 있어요.
상관없지만 홈은 내가
저희 3명. 3명 유지.
어디가 아프세요?
오른쪽에 위도우.
라인 개피.
시간이 얼마 없어요.
와, 잘 쏜다. 뭐야, 또 쏘는
부활은 있는데.
와, 더 나이스!
그치, 그치.
저 힐 가능?
영웅은 죽지 않아.
안 돼.
어, 밀었어.
대박. 대박.
너무
어떻게 밀었지? <laughs>
트레 계신 몇?
저 빵밖에 없어요. 12%.
정크림. 크림, 파티다. 아, 일리슈님 날아오시는 그 와중에 이거 맞추네, 막.
맞출 수도 있어요.
저, 정크님, 궁
맥크리 나왔네요.
예.
준비됐어요?
맥크리.
제 뒤에 있으세요.
예.
제 뒤에, 제 뒤에. Follow me, follow me.
여기요.
여기요, 저기, 저기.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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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아니, 정크님, 저 오른쪽이요.
아니?
왔어요. 아, 진짜.
<clears throat>
이런.
2층 올라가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나가던 데미지에 내가 죽었네.
살아있나?
저희 30초.
아, 뭐야?
저희 30초.
아, 끝났어.
저희 30초. 어? 어?
아, 루도 너무 좋을 건데요?
저희 위도우 소리 정리 좀.
어머해주세요. 아직 여기 있어요.
공표님 최대한 공 아껴주세요.
와.
아, 정말.
이제 좋은데?
끝나겠는데?
일단
붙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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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요.
발키리 슈트 가동.
궁은 있는데. 멀다. 왜 이렇게 머니? 왜 이렇게 머니?
제가 함께합니다.
왜 이렇게 머니?
붙어야 돼요. 이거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아, 늦게 도착했어.
네, 괜찮아요. 많이 믿었어요. 솔직히
<clears throat> 리얼.
첫 번째, 두 번째도 다 어떻게 어떻게 뚫었어요, 근데.
하하하하.
아, 맞아, 맞아.
하하하하하.
뽕탱크 막혔을 때, 아, 이건 못 뛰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하하하하하하.
왜 되지? <laughs> 왜요?
근데 저희 나름 빡게임이었어요, 진짜.
아,
노딜 가죠, 노딜.
네?
약물리 딜러 취급하고.
못 살아.
아, 수비구나.
분명 일리슈님이 빡겜내전 모집했던 것 같은데 왜 질겜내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글쎄요.
저는 완전 빡게임하다 와서 <laughs>
라이프는 지키고 있어요.
잘해야겠다, 이거 뭐.
아,
안녕하십니까? 뭉쳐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저한테 오세요. 모이세요.
아, 씨, 걸렸다, 이거. 아이씨.
아니, 뭐 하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뭔 일 있었나요? 없었을 거야.
뭔가 잘못 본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죠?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어딨어요?
강화 중.
어, 뭐야, 이거
윈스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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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꼈어요, 그냥 제가.
아, 뒤에 뭐 올라와요?
아,
뒤로 올라와요.
네.
내려가죠, 그냥 내려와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려와요.
일로 오세요.
양물리 옆에, 옆에, 옆에.
왼쪽, 왼쪽, 왼쪽.
숨긴 소리 들리는데?
거기 케어 안 돼요.
케어 중,
계속 연결.
어, 뭐야.
케어 중, 케어 중.
해야겠는데, 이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윈스턴 오른쪽, 다리 쪽.
파라, 파라.
공격받고 있어요.
아!
뒤에 파라시.
발키리 슈트 가동.
두 명, 세 명 없어요.
아이고.
응, 약물이 떨어지는 거 봤어.
라인.
<laughs>
제가 함께합니다.
거기서 못 막아요.
화물 비비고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화물 안 봐요, 저쪽에서.
아,
아이고.
아씨, 너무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안 돼요.
적을 쫓아주세요.
양문님 일로.
어디가
일단 이제 방벽 접근.
자요. 저 자요.
일로 와요.
호구 자요.
하하하.
호구 자요.
아우, 몇 있었구나. 총 있나요?
집요해, 집요해. 어, 대박!
라인 궁이 이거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
호구 딸피, 라인 딸피.
라인궁이 이걸?
뒤에 윈스턴.
안 되겠네, 이거는. 두 명 비비고
네.
라인 딸피에요.
있긴 합니다만.
들어가 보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이 절 공격해요.
또.
하하하.
힐러가 다 잘렸어요.
아, 정말 집중적으로 보네.
영웅님,
야, 진짜 맥클이 너무.
저걸 밀었어.
부활 빠졌고, 맥크리 궁 빠졌고, 라인 궁 빠졌고, 파라 궁도 빠졌었죠?
깨끗이 나았어요.
네, 라인 하지만 반타지 않았을까요?
윈스턴 궁도 빠지긴 했는데. 부활은 안 빠졌던 것 같은데. 아, 부활 빠졌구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상대 파라 궁 있어요. 이제 있을 거예요.
저 떨어졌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파라 볼게.
어, 뭐해?
야물리밖에 없구나.
아우, 미쳤다.
어디가 공격력 증폭.
비빌까요, 이제?
절 믿으세요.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고릴라 좀 봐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방벽 있어요. 뛰어주세요.
힐 밴 2명.
아!
어, 막았는데?
하늘에서 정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유.
윈스턴, 윈스턴 힐 밴.
해요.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우리 윈스턴 개피.
저. 아, 아.
아이고.
저 자요.
방벽.
메르시 개피, 나이스.
제가 함께함.
저. 석양.
연결을 유지함.
아이고.
파라가. <laughs> 아, 힐러 진짜 집요하게 노린다.
비빌만 해요, 비빌만 해요.
하나 땄어요, 저희.
저 부활 곧 차요.
오른쪽 개피.
준비됐어요.
와, 이거.
부활 곧 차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비빌만 해요. 들어가세요.
어디가
마무리가 안 되네, 이게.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저희 조합 뭔지 3딜 됐어요?
주세요.
그러게요.
3딜이에요. 아니, 왜 3딜이야?
그러게요. 왜 갑자기?
제가 왔어요.
이러니까 밀리지? <laughs>
윈스턴 개피거든요, 여기.
아니, 아무도 파라개피 안 하길래 제가 죽었어요, 이거를.
아까 솔저로 바꾼다고 했었는데.
어?
솔저로 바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몇 시에요? 저 빨리 빨리 돼. <laughs>
궁극기 충전 중. 적을 쫓아주세요.
아이고.
제가 함께합니다.
아, 머리 비벼야 된다.
네, 집이요.
비벼주세요, 계속.
힐을 못 드렸어요. 윈스턴 방벽 때문에.
윈스턴 살려주세요. 윈스턴 살려주세요, 그냥. 저 귀찮으니까.
도와주세요.
윈스턴이 캐리한다.
아이고.
아.
못 들어갔어. 수고하셨어요.
<laughs>
이게 막판이었어요?
아닐걸요?
아닐걸요?
근데 막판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방금 판 보면은.
이상했어. <laughs> 이상했어.
<laughs>
어?
바스티온이?
짠가?
역시 우리가 이겼다. 정신승리.
이게 뭐야?
원래 옵치는 파츠 먹기 위해서 하는 게임이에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친추창에서야, 친추창에서.
안녕하세요. 응? 됐는데?
아니, 아니요. 제가 들어가겠다고 해서 눌러서 들어갔어요.
아,
이거 사유자 지정 게임에서 자꾸 그룹으로 초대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그리고 일리슈님한테는 그룹에 들어가기 참가 요청이 안 돼가지고 친추창 가서 참가 요청했어요.
안녕하세요.
짜증나요.
시작해볼까요?
일리슈님 오늘 처음 팀 같은 팀 하는 것 같아.
그러네요.
왜죠? 저 싫어요? 미워요?
밸런스를 위해서.
실망이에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